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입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요, 도심 속에서 대형 야외 테라스를 품은 신축 아파트 세대입니다. 36평형대로 넓은 평수에다가요, 제 바로 뒤에 있는 대형 야외 테라스에서는요, 가족들 간의 모임 행사 같은 게 가능한데요. 인테리어 또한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옵션 또한 풀옵션 세대예요. 그러면은 지금부터 저랑 같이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집장만TV 시작할게요. 자, 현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은 긴 복도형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자, 정면에 바로 신발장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고요. 이 넓은 이제 현관 전실에다가는요, 유모차라든지 자전거 보관하기 용이해요. 자, 왼쪽이랑 오른쪽 키 큰 신발장 두 칸 되어 있고요. 위, 아래 상부장 총 합쳐서 8칸 되어 있습니다. 허리선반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요, 이쪽에다가 자주 쓰신 차키라든지 향수 놓기에도 편리하고요. 반대쪽 보시면요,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짐 보관하기도 굉장히 용이한데요. 이렇게 팬트리 행거도 되어 있기 때문에요, 이제 잘 안 쓰시는 짐 같은 경우에는 바깥쪽에다 이렇게 보관하시는 게 용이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슬라이딩 3연동 중문으로 되어 있는데요. 정면에 보시면요, 이렇게 미스트 코팅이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외부와 내부가 단절이 되어 있어서 사생활 보호가 된다는 장점이 있고요. 내부로 들어가게 되면요, 자, 이렇게 크고 넓은 공간이 나오는데요. 바닥은 고급스러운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요, 이 집을 더 고급스럽게 해준 연출 효과를 줘요. 자, 주방 같은 경우에는 디귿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거실 같은 경우에도 널찍하게 개방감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네모 반듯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먼저 테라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집의 이제 최고 장점 중 하나인데요. 도심 속에서 이렇게 넓은 테라스를 가진 곳이에요. 문을 열고 나가보게 되면요, 이 넓은 이제 테라스 공간이 온전히 우리 가족들만의 공간이 될 수가 있는데요. 이 넓은 공간에서는 이제 가족들 간의 바베큐 파티, 아니시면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은 이곳에서 물놀이 공간으로 뛰어놀게 하셔도 돼요. 그리고 애완견이 있으신 분 이쪽에 풀어놓고 키우셔도 되는데요. 이 넓은 테라스도 이 집의 제일 큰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자, 내부로 다시 들어와서 보게 되면요. 자, 반대쪽에서 바라보는 이제 전경 모습인데요. 거실과 주방이 집안의 중심 역할을 확 잡아줬고요. 바닥 고급스러운 폴리싱 타일, 그 다음에 곳곳에 있는 조명이 집안을 더 앤틱한 느낌을 줍니다. 정면에는 이제 소파 자리예요. 소파 자리 같은 경우에 보시면요, 큰 사이즈의 지금 3인용 소파인데요. 대형 사이즈 4인용 소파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위에는 에너지 효율성 좋은 실링 팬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왼쪽에는 이제 LG로 되어 있는 시스템 에어컨인데요. 대용량 사이즈고요. 공기순환 장치도 잘 시공되어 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거실창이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통풍이 굉장히 잘 되고요. 자, 정면에는 이제 아트 월 자리인데요. 고급스러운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아트 월 길이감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요. 지금 이제 지금 큰 사이즈의 TV지만요, 100인치 TV도 충분히 가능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서 있는 위치에서요, 가족들 간에 큰 사이즈 TV 설치하시고 TV 시청하시면 영화관에서 이제 감상하신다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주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선 편한 디귿자형 구조고요. 오늘 보여드린 집 풀옵션인데요. 주방에 들어간 가전제품 모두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주부님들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데요. 정면에 이제 아일랜드 식탁은 이렇게 단차 시공이 되어 있어서 가족들 간 식사할 수 있는 높이가 잘 이루어져 있고요. 위에는 고급스러운 식탁 등 잘 들어가 있습니다. 비스포크 냉장고 세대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옆에 보시면요, 광파 오브렌지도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자, 정면에 이제 식기세척기도 이제 옵션이고요. 자, 안전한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상하부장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시공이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이쪽 이렇게 올리게 되면요, 전자레인지와 밥솥자리가 이런 식으로 잘 되어 있기 때문에요, 공간 활용도도 굉장히 좋은 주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이제 거실과 주방 한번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왼쪽으로 돌아 들어가면 안방인데요. 안방도 크고 넓게 잘 나와 있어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요. 자, 넓은 사이즈의 3500, 4400 정도 되는 사이즈로 크고 넓게 잘 나와 있고, 상부에는 시스템 에어컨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침대 이쪽에 놓고요. 반대쪽에다가는 컴퓨터 책상이라든지 화장대 놓기 편리하고요. 무엇보다도 전창이 크고도 넓어서 환풍과 채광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여드린 집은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온도 조절기가 각 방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에너지 효율성이 굉장히 좋고요. 안방 욕실 한번 볼 건데요. 깔끔한 비앙코 스타일 타일로요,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어요. 정사각형 구조 같은 경우에는 공간 활용도가 좋기 때문에요, 동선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작은 욕실이 아니고요, 샤워도 충분한 안방 욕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 한번 살펴봤는데요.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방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 보여드린 집 두 개의 베란다가 있는데 베란다 크기도 굉장히 커요. 그래서 집 많으신 분들 정말 추천드리는데요. 현관 전실 팬트리 공간과 두 개의 이제 베란다 공간이 있어서요, 잔짐 걱정이 전혀 없고요. 방 사이즈 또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굉장히 크고 훌륭합니다. 다자녀가 있으신 게 정말 추천드리는데요. 상부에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창 사이즈 훌륭합니다. 침대를 놓고도 이제 별도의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여기에도 베란다 공간이 있는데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요, 굉장히 넓고 크게 잘 나와 있어요. 자, 이쪽은 이제 실외기실인데요. 실외기실 위에다가, 실외기 위에다가는요, 간단한 짐 보관하기 용이하게끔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요, 각 방에 온도 조절기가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이쪽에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오른쪽 마지막 세 번째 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 세 번째 방입니다. 자, 여기도 자녀방 쓰기도 굉장히 좋은 게요, 다른 집의 안방 정도 되는 크기예요. 굉장히 크고 넓습니다. 지금 이렇게 싱글 침대에 넣고서도 옆에 책상을 넣는데요, 반대쪽 공간도 굉장히 많이 남아 있어요. 방 사이즈가 그만큼 크고요. 각 방에 전부 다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온도 조절기도 잘 들어가 있고요. 베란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쪽 방 베란다가 굉장히 큰데요. 자, 안으로 들어가 보면요. 자, 이쪽 보일러실부터 시작해 가지고 안쪽에다가 이게 별도의 수납 공간 짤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자, 일단 폭이 어마어마하게 넓어요. 굉장히 넓은 이제 폭이어서요. 정말 많은 짐이 있으신 분도 다 수용 가능한 오늘의 집입니다. 정면에 이렇게 수전 두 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세탁기 놓고 설치하기 편리하고요. 창문도 크고 넓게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도 전혀 없습니다. 자, 다른 각도에서 세 번째 방 한번 바라보게 되면요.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와 있는 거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오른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메인 욕실인데요. 자, 넓은 평수답게요. 이제 욕조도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이제 반신욕도 가능하고요. 고급스러운 우드톤의 포인트 타일 잘 들어가 있습니다. 해바라기 수전 잘 들어가 있어서요. 샤워하는 공간이 넉넉하게 잘 나와 있고요. 조적식으로 쌓여 있는 젠다이 선반이에요. 이쪽에다가는 자주 쓰시는 세안용품, 목욕용품 놓고 사용하시면 편리하고요. 세면대랑 이제 양변기 잘 들어가 있고요. 거울로 된 수납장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와 있어요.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내부 모습 살펴봤는데요. 인테리어면 인테리어, 옵션이면 옵션, 거기다가 대형 야외 테라스에 인프라까지 굉장히 훌륭한 오늘의 집이에요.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저희 내집장만TV로 편하게 문의 주시고요. 고객님의 눈높이에서 친절하고 정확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